안녕하세요. 프리미어 자막 템플릿 23년 마지막 업데이트입니다. 첫 번째, 중앙에서 한 글자씩 튀어나오는 텍스트입니다. 글로우 효과와 어그로체가 기본 적용되었고요. 폰트, 색상 변경 가능하며 효과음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. 두 번째, 한 글자씩 튀어나오는 두 줄 텍스트입니다. 모션 블러 효과가 적용되었으며 빠른 템포의 영상과 텍스트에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한 글자씩 밀려나오는 텍스트입니다. 폰트, 색상 등 변경 가능하며 어그로체가 기본 적용되었습니다. 네 번째, 부드럽게 열리는 라인 제목 템플릿입니다. 잉크 리퀴드체가 기본 적용되었고요. 텍스트와 라인 색상은 한 번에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심플 아이콘 반응형 자막바입니다. 자막바 왼쪽에 음표, 집, 카메라 세 종류의 아이콘을 옵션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. 아이콘을 사용하지 않고 사용해도 되겠습니다. 폰트, 색상 등 변경이 가능합니다. 아이콘의 사용자 이미지 변경이 가능한 23년 버전의 템플릿이 추가되어 원하는 아이콘을 넣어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. 여섯 번째, Q&A용 큰 자막바입니다. 화면 아래쪽에 크게 두 줄로 질문 내용과 답변을 자막바 형태로 표현할 수 있고요. 폰트 및 색상 등 변경이 가능하며 효과음이 포함됩니다. 일곱 번째, 세 줄 날씨 아이콘 템플릿입니다. 화면이 어둡게 바뀌며 눈, 태양, 비구름 아이콘으로 텍스트를 강조할 수 있고요. 옵션에서 포인트 단어의 색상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날씨 관련 텍스트를 강조하여 넣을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영상 7종 플러스 1 템플릿은 23년 후원자료 133번까지며 프리미어 2019 버전 이상에서 최신 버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. 신청 방법 및 온라인 상점 링크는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고요. 23년 모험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